극문학의 특징은요, 이제 그 내용적인 측면에서 봐야죠. 갈등입니다. 얘도 갈등의 문학이에요. 우리 갈등의 문학 어디서 배웠어요? 소설은 자아와 세계, 주인공과 주변을 둘러싼 것의 대립과 갈등으로 전개되는 것이 서사의 본질이다. 그럼 극문학도 마찬가지예요. 주인공과 그 주인공을 둘러싼 존재들의 갈등. 근데 차이는 뭘까? 소설과의 차이? 소설은 항상 첫 번째 문제에 뭐가 자주 나와요? 서술상의 특징. 왜? 누가 있어서. 서술자가 중간에서 중화시켜주는 역할을 해. 근데 이건 서술자가 있어 없어? 없지. 등장인물들이 실제로 나와서 대사를 치는 거야. 내가 중학교 때 그 질풍노도의 시기 때 춘향전을 한다고 해서 보러 갔거든요. 왜 보러 갔냐고? 야해서. 난 소설의 원문을 읽었고, 아니 지금 그랬다는 게 아니라 옛날에 질풍노도의 시기 때. 그래서 친구 하나 데리고 갔었어. 그래서 우리는 다 기대했죠. 야시시한 장면이 나올 거 아니야. 중학교 때 얼마나 그런 거 관심이 있어요. 그래서 기대감이 막 차오르고 있는데 웬 할아버지가 나오더라고. 내 친구 뭐라 그러냐면, 야 심봉사야? 이러더라고. 아 병***아, 춘향전에 웬 심봉사야. 아 닥치고 봐 그냥 이랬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그 할아버지가 혼자서 부채를 들고 뒤에는 북을 치면서 판소리였어요. 아니 내가 왜 이런 착각을 했냐면, 그거는 말 그대로 판소리, 즉 판소리계 소설, 소설의 종특은 서술자가 지껄여 주는 거야. 등장인물이 직접 나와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고. 소설은 직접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모든 것들은 서술자가 다 얘기해 주는 거라고. 알겠어? 근데 극문학은 그게 아니라 실제 등장인물들이 나오는 게 극문학이라고. 알겠어? 그러니까 서술자가 중화가 안 되죠. 그러니까 갈등이 훨씬 첨예화가 돼. 갈등이 훨씬 심해. 알겠어요?